바꿔 해서 어르신들이나 뭐 중년층이고 다 이게 먹힙니다. 그래서 순간, 예, 즉석에서 가능한 게임을 바로 유도를 할 수 있고, 또 손 위로 올려라, 올리고 위로, 위로, 예, 아래로, 아래로 하고 이런 것도 있고, 예. 자, 연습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참가자들에게 소리를 내게 하는 거예요. 자, 손 한번 올려봅니다 하고, 자, 위로 하고 위로 손을 위로 올릴 수 있게 소리하고 같이, 예, 아래, 예. 자, 이거는 우리는 지금 우리 손으로 하지만 상대방 손이 사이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줄이 짝짝 짝짝 놀이에요. 짝놀이. 자, 현장에서는 이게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연습을 해도 굉장히 많이 웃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 손으로 갖고 하잖아요. 자, 한번 올려봅니다. 자, 올리고 가운데를 이렇게 공간을 한번 줘보세요. 상대방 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자, 위로. 예, 자, 그리고 나머지 위로. 그러면 내 손이 올라가는 게 아니죠. 예, 상대방 손이 올라가고 위로 해서 계속 집에 가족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여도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참가자들에게 소리를 내게 하고, 또 아까 한 것처럼, 예, 자, 주먹 쥐고 보, 보, 보 하면서 소리를 내게 하라. 예, 적당한 참가자들이 소리를 내게 하면 참가자들이 자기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 나름 이 뇌를 자극을 해줘요. 그래서 레크레이션이 좀 더 이렇게 활기차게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어느 틈을 주면 안 돼요. 자, 다섯 번째는 틈을 주지 마라. 틈을 주지 않는다. 자, 여섯 번째는 적절한 시범을 내가 보인다. 앞에서. 예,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도입에 이제 필요합니다. 자, 이 인구가 좀 많아. 아니면 어르신들 게임이다, 누구 게임이다 그러면 요양보호사를 중간중간에 세워놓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A팀, 예, 딸기팀, 과일 팀을 이렇게 나눠볼게요 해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과일팀, 딸기팀, 사과팀, 뭐 복숭아팀 해갖고 다 이렇게 나눠요. 나누면 사이사이에 누가 있어요? 요양보호사가 도와줘요. 그러면 여기서, 예, 자, 과일팀, 이제 딸기팀 하면서 딸기팀 하면은 이름을 정해줘요. 자, 이쪽은 딸기팀은 감자, 감자. 그 소리만 외치는 거예요. 또 옆에는 캐라, 캐라. 또 그 옆에는 싫어, 싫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저기 뭐야, 사회자가 딸기팀 그러면 감자, 감자, 감자 계속 그래요. 그러면 옆에 저 뭐야, 사과팀 그러면 캐라, 캐라, 캐라. 그러면 옆에 또 저기 뭐야, 복숭아팀 하면은 싫어, 싫어, 싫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사회자가 딸기 그러면 막 감자 뭐 이렇게 복숭아에서 중간중간 손, 손, 손 이렇게 하면 옆에 요양보호사가 있고 또 정상인 어르신이나 정상인 대상자들은 거기에 따라 막 집중을 해느냐고 이게 도입 단계에서 말도 못한 주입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좋아해요. 제가 수업을 하는 거는 다 현장에서 써봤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을 해서 다 대상자들이 다 흡족하게 이렇게 프로그램이 이어나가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참가자들에게 또 네 번째 제가 말씀드렸죠. 참가자들에게 손을, 예, 자, 뭐, 지금 소리를 내게 한다. 이 아주 중요합니다. 소리를 내게 하는 거하고 그냥 나 혼자 도입을 그냥 주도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하고 완전히 달라요. 분위기가. 그래서 참가자들이 소리가 나지 않으면 나 혼자 멍 때릴 때가 있어. 왜? 반응이 없어요. 반응 없는 그런 상황 아마 우리 저기 한만정 교수님 아실 거예요. 이게 반응 없을 때 그걸 끌어올리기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도입 단계에서 완전히 진짜 워밍업을 잘해야 돼요. 예, 넉살스럽게 오래된 사람들은 딱 들어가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기 이제 만약에 60, 70대다. 그러면 아니 왜 20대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넉살스럽게 이렇게 말을 이렇게 던져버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이가 없는 웃음이 한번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반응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도입도, 예, 시작을 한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자, 오프닝 박수.
교수님 지금 PPT를 띄우신 거예요?
네, 안 보여요?
PPT가 지금 안 넘어가고 속담 맞추기에 그대로 있어요.
헐. <laughs>
<laughs>
어머. 진짜요?
네.
그러면 이거 잠깐만요.
슬라이드 쇼로 해야지, 슬라이드.
아니 했는데 잠시만요. 웬일이야? 아닌데. 보이시나요?
아, 네, 이제
아, 그래요?
네, 슬라이드 쇼로 하셔요.
진작 말씀하시지.
아, 나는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이상하다. 지금 PPT를 분명히 띄우고 할 텐데.
예, 아이고. 자, 오프닝 한번 오프닝 박수.
네.
자, 오프닝 박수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면 박수 3번, 박수가 가장, 예. 자, 이거는 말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박수 3번 한번 쳐볼게요. 다른 데는 3번을 못 하더라고요. 이렇게 남하고 비교를 살짝 해줘요. 그러면 다른 데는 박수 3번을 못 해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남하고 비교를 멘트를 한번 던져주면 얼마나 그냥 착착착 맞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되고 바로 들어가서 박수 3번 시작!
오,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어려운 박수를 어떻게 이렇게 잘 쳐요? 이렇게 어떻게 잘 맞춰요? 그 박수 3번 하고. 그래서 박수 3번 다시 한번 박수 3번 시작. 딱딱딱 이러면 그 다음엔 박수 좀 더 빨리 3번 시작. 딱딱딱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 박수 3번 시작.
박수 3번 시작. 좀 더 빨리 박수 3번 시작.
가족이 힘들어하지 않으면 내 거 음소거 저기 풀고 직접 해보셔야 돼요. 한번 해보는 거하고 안 해보는 거하고 완전 다릅니다. 예, 박수 3번 시작. 말을 해.
박수 3번 시작.
내 목소리가 나와야지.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어르신들 박수 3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좀 더 빨리 3번.
좀 더 빨리 3번.
박수 세 번 시작.
좀 더 빨리 3번. 다시 한번 좀 더 빨리 3번.
좀 더 빨리 3번.
예. 자, 이렇게 3번을 해도 3번을 자꾸 3번, 4번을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이번에는 박수 5번 한번 해봅니다. 몇 번이요? 하고 또 질문해요.
박수 다섯, 이번에는 박수 5번 해봅니다. 몇 번이요?
그쵸? 박수 5번. <laughs> 직접 한번 해보세요. 정수 선생님도 해봐야 돼요. 예. 정자 선생님도 해보셔야 돼. 다 해봐야 돼.
김정수 선생님 해보세요.
시작. 자신 있게 틀려도 괜찮아.
박수 세 번 시작.
놓쳤어. <laughs> 권정자 선생님 먼저 시작.
하세요.
자, 임팩트 있게 박수 3번 이게 아니라 박수 3번 시작. 이렇게.
박수 3번 시작.
소리가 안 나셨네.
빨리 3번 시작.
자, 저하고 똑같이 제가 후창하세요. 박수 3번 시작.
박수 3번 시작.
그렇죠.
박수 세 번 시작.
혼자 한번 해보세요. 박수 3번 시작. 이게 난지. 박수 3번 시작. 이게 난지.
박수 3번 시작.
예.
박수 3번 시작.
그쵸. 예. 애기 같으셔요. <laughs> 정수 선생님. 애기같이 목소리 내면 안 돼. 강하게. 내가 아닌 그런 모습을 이게 보여줘야 돼요. 자, 그래서 박수 3번 또 했잖아. 좀 더 빨리 3번. 이렇게. 좀 더 빨리 3번 시작. 이렇게 해서.
빨리 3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좀 더 빨리 3번 시작.
박수 세 번.
예. 레크레이션에는 특히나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시작.
시작! 이렇게. 시작! 예.
박수 세 번.
한번 해보세요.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레크레이션. 예. 레크레이션은 이렇게 시작과 동시를 강하게 강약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왜 우리 보통 보면 어디 게임에 가도 레크레이션이나 그 사회 보는 보시는 분이 MC들이 그렇게 하지 않나요? 예, 우리가 주목이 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 주먹 쥐면, 뭐지?
주먹 손을 펴고 손뼉 치고 그거 아니야?
아니야. 제가 이거 지금 다른 거를 해갖고, 자, 주먹 쥐면, 자, 우리 맨 처음에 이제 도입 단계예요. 주먹 쥐면, 우리 선생님들이, 자, 주먹 쥐면 박수를 치실 거예요. 자, 보를 내면 박수 안 치고 소리만 냅니다. 아셨죠? 자, 주먹!
주먹, 박수.
주먹!
박수 쳐야지. 박수 쳐야지. 보!
보!
와!
박수 치지 말고 함성만 치는 거야.
와!
자, 주먹.
어?
와!
응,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양손 다
박수 소리.
박수 치면서 소리를 내야지.
박수 소리.
가족이 계시나 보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소리를, 이것도 도입 단계에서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이, 맨 처음에, 딱 들어가서 막 내가 막 어떤 상황인지 몰라도 일단은 막 떨리면, 아, 이걸 맨 처음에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럴 때 첫 마디가, 자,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멋진 분들이 오셨는지 제가 지금 기죽잖아요. 지금 아이고 가슴이 심장이 떨려, 심장이 떨려 막 이러면서 잠깐 농담 아닌 농담을 던져놓고, 자, 주먹 쥐면 박수를 칩니다. 자, 보 하면은 와 소리를 냅니다. 네, 자, 이렇게 유도를 하세요. 자, 준비 시작.
와! 와!
그죠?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인원이 작고 온라인 수업이지만 굉장히 효과를 봐요. 그래서 본인들이 소리를 내야지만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옆 사람이 막 이러고 있는데 자기는 삐죽삐죽하면 바보 느낌이 들걸랑요. 예, 특히 레크레이션에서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뭐 여자만 또 남자만 아니면 70대만 60대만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막 경쟁심이 또, 예, 굉장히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잘생긴 사람만 뭐 조금 내가 인물이 떨어진다 막 이러면서 그런 사람하고 이렇게 나눠 놓으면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자, 우리 이거 처음에 해봤죠? 네, 활력 불어넣기. 함께라서 행복해요. 자, 1248로. 예, 자, 어떻게? 함께, 라, 서, 행, 복, 해, 요. 함께라서 행복해요. 함께라서 행복해요. 함께라서 행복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어르신들하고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 어르신들하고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르신들 박수 한 번만 쳐볼게요. 어렵게 하면 안 돼요. 어르신들한테는. 레크레이션에 들어가서 우리 박수 한번 해봅니다. 자, 박수 한데 함께라서 네 번으로 들어가도 돼요. 자, 아니면 더 인지가 안 된다 그러면 한꺼번에 그냥 함께라서 행복해요. 다시 한번 좀 더 빨리 함께. 좀 더 빨리 해도 어르신들은 어때요? 좀 더 빨리 못해. 계속 똑같아. 그래도 아이고 잘했다 그래요. 예, 계속 이렇게 잘했다 그러고, 또 아니면 함께 하고 박수 두 번 치라 그래. 또 라서 박수 두 번. 행복. 자, 이거 어르신들한테 해봤더니 어떨 것 같아요? 삐 안 먹혀요. 100% 안 먹혀요. 자, 이거는 복지관 있죠? 정상인 어르신들. 그 어르신들한테는 우리 선생님들 요양원이나 거기서만 할 거 아니잖아요. 복지관이나 우리 노인대학이나 이런데 가장, 예, 좀 잘 먹힙니다. 네. 자, 한번 보실게요. 레크레이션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예, 정의를 보면 레크레이션은 여가 시간을 활용해 즐거움과 만족을 느끼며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증진하는 활동을 일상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도록 돕는, 예, 중요한 과정이에요. 자, 어원은 라틴어로, 예, 회복이라고도 하고요. 예, 새롭게 한다는, 예, 뜻이에요. 예, 핵심 개념. 놀이. 우리 그 책에 있죠? 교재. 자, 보이시나요? 교재? 교재 드린 거? 레크레이션에 교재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있어요. 좀 작게 이렇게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권정자 선생님도 교재 보세요. 네, 있습니다. 핵심, 예, 핵심. 예, 또 우리 개념을 보면 놀이, 스포츠, 예, 문화활동 등 다양한 형태로 개인과 공동체의 행복을 추구하고 있고요. 자, 주요 목적은, 목적의 중요성은 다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레크레이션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개인의 전인적 성장을 촉진하고 공동체의 건강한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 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즐거움을 넘어 개인의 전반적 성장을 촉진하고 건강한 유대감을 합니다.
자, 신체적 건강 증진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운동 및 신체 활동으로 체력 강화, 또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질병 예방을 해준대요. 또 정신적으로 안정과 회복에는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또 우울증도 완화가 되고 긍정적인 정서적 형성이 된대요.
그리고 정서.
정서적으로 진짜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정서적으로 안정이 안 되면 모든 것이 진짜 올스톱이잖아요. 사회적 또 자, 중요성은 또 사회적 유대감이 또 강화되고 공동체 활동을 통한 또 소통 능력이 또 향상되고 소속감도 되고 또 이렇게 만족도가 또 있잖아요. 또 그리고 자기개발의 성취감이 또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떠한 취미나 예술 또 활동을 또 통한 창의력 개발 또 자기 표현 능력이 또 강화가 되고요. 자, 레크레이션의 중요 유형을 보면 레크레이션은 다양한 형태로 또 이루어졌어요. 자, 신체적 활동형, 또 문화예술형, 사회 교류, 또 치유, 또 휴식. 다 우리가 이게 또 다 뭐 음악 감상, 팀별로 또 게임도 하고 보드게임 뭐 동아리 활동도 하고 또 명상, 여행, 또 자연 속에서 또 힐링하고 있는 것도 참 많잖아요. 또 신체 활동은 또 뭐가 있을까요? 신체 활동. 와, 대답들 안 하네. 거기 다 써 있는데. 자, 실버 체조가 있고 라인 댄스 있고 또 산책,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스포츠 또 게임 같은 거. 레크레이션의 기대 효과는 자, 우리가 정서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사회적으로 모든 것이 다 진짜 다 안정이 되고 스트레스가 없잖아요. 또 우리가 저 명상도 또 이 치유에 또 속하니까 우리 걷기, 소리내는 명상, 우리 혹시 명상, 소리내는 명상, 책 읽기 명상, 수다 떨기 명상, 말하기 명상 들어보셨어요? 명상은요, 음악만 듣고 있는 것이, 그 소리만 듣고 있는 것이 그런 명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말하는 명상, 제가 그 명상 수업을 한번 듣고, 와, 이렇구나. 저는 명상에 대해서 잘 몰라서 수업을 한번 초대받고 들은 적이 있는데, 말하는 것도 우리가 이 명상이더라고요. 왜? 근데 이 말하는 명상이 긍정적인 그 말이겠죠. 또 한 가지 지금 우리 감사의 또 프로그램을 또 하고 계시는 우리 한마정 교수님 계시지만 그 또한 또 이렇게 명상이라고 합니다. 예. 적극적인 효과는 적극적인 레크레이션 활동 활동은 연령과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대요. 특히 노인 교육이나 실버 프로그램에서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신체 기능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근육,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30대 이후로 근감소증이 걸린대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걷고 밖에 못 나가면 제자리라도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걷는 시간이 없다 그래요. 또 책 보는 시간도 없다 그래요. 예, 책 보는 명상, 뭐 걷기 명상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다 그래요. 자, 그런데 그 시간을 누가 만들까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 짜투리 시간. 짜투리 시간에 진짜 모든 것이, 저 같은 경우도 레크레이션 수업을 한다 그러면 이런 레크레이션 이렇게 두꺼운, 예, 책을 또 공부를 해요. 이 책이 레크레이션 책도 한두 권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이게 이런 책을 계속해서 사서 보고 사서 보고 내 수준을 자꾸 올려가는 거예요. 내가 했던 프로그램으로 또 유튜브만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점점 아, 이 책 속에는 오래전에는 이들이 무엇을 생각을 하고 무엇을 이렇게 하고 있었나, 무슨 생각을 갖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었나 하는 것을 자꾸 우리가 책 속에서 답을 찾으셔야 돼요. 누구의 말을 들어서 누구의 수업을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자, 이런 프로그램을 할 때는 물론 레크레이션 이런 거는 저는 이제 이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선생님들 양성을 하기 위해서 이런 책도 또 사서 보지만, 또 이렇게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주제나 주제에 맞는 사례 같은 걸 이야기를 해주면 수업 중에 얘기하면 그것만 갖고도 사실 프로그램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또 드리고, 예, 그렇습니다. 자, 예, 자, 신체 기능, 또 특히 또 노인이나 실버 프로그램에서는 효과를 보는 거는 신체 기능, 예, 향상, 또 근육을 이제 강화시키는 거죠. 체조로 인해서 또 유연성 있게 또 낙방, 예, 낙상을 또 예방하는 것을 하기 때문에, 그런 체조를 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손을 갖다 이렇게 위로 올리는 체조가 있어요. 또 체조가 올리면 또 거기에 따라 우리가 5월 1일 날 제가 꼭 오셔라. 다른 나라 아니면 5월 1일 날 무조건 오시라는 게, 그런 박사님들이 위로 올릴 때 어떤 기능, 어디 근육이 올라가는지, 그러면 우리는 그 근육이 이런 운동할 때, 아, 이 근육이 늑간근이 올라가고, 또 어디, 삼두근이 어떻게 올라간다는 말씀을 하셨지? 아, 그런 것을 캐치해서 녹음을 해서 영상을 찍어서 내가 반복을 해서 매일같이 하루에 5분만 투자해서 그거를 수업 가기 전에 이렇게 본다고 하면요, 나 전문성, 엄청 전문성 있는 강사로 엄청 유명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라는 거고, 인지 또 능력, 인지 능력 자극을 또 받을 수가 있죠. 그런 효과를 받아요. 기억력 향상도 되고 또 집중력 강화도 되고 치매 예방도 되고 또 효과는 또 정서적 안정, 고립감 해소가 되는 거죠. 우울감, 특히나 나이가 들어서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교회를 갔다 왔다 절에 갔다 왔다 이랬을 때, 내가 성당을 갔다 왔다 그랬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전화 한 통, 누군가가 이렇게 문자를 해주고 또 내가 누군가를 사람한테 의지하지 않고 또 책 하나, 또 이렇게 책을 내가 친구로 삼아서 그 짧은 시간이든 어찌 됐든 나만의 시간을 갖다 이 우울감을 또 해소시킬 수 있는 그 불안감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정서적으로 이게 안정이 된다고 하고요. 또 사회적, 또 우리가 효과를 보는 거는 사회적 관계가 진짜 강화된대요. 자, 우리 또래 집단끼리 서로 소통이 되다 보면 또 이 많은 이 기회가 또 이게 제공되잖아요. 공동체 속에서 예, 우리가 소속감이 이렇게 강화가 되고요. 자, 레크리에이션 지도의 역할 또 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프로그램의 성공은 참여자의 특성과 욕구를 잘 이해해야 돼요. 거기에 따라 반영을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내가 엉뚱하게 아, 나 요거 배웠으니까 이렇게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가 참여자들의 특성을 잘 그 욕구, 이들이 뭘 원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대상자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만약에 중학생이다. 그 중학생 애들을 레크리에이션 갔는데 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은 100% 먹히지 않죠. 얘네들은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빠른 거, 처음부터 빠르게 빠르게 하다가 또 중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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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약 해다가 또 이렇게 게임도 또 이렇게 넣었을 때도 예, 온몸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넣어야 되겠죠. 자, 레크리에이션의 지도자 역할은 또 이렇게 특성에 따라 욕구를 또 잘 이해해서 또 반영을 해야 되고, 또 안전이 가장 중요해요. 안전. 자, 어르신들 수업할 때 우리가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게 있어요. 도입에도 필요합니다. 어르신들 A팀, B팀, C팀 이렇게 나누고 어르신들 A팀 일어나 보세요. B팀 일어나 보세요. 뭐 C팀 일어나 보세요. 이럴 때 이 안전하지 않은데 탁상을 잡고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안전하지 않은데 그런 프로그램을 진짜 했다. 그러면 완전히 그냥 바로 잘려요. 바로 잘려. 그래서 상대방을 진짜 이해하고 그 반영해서 안전활동을 해야 된다. 그런 설계를 해야 되고, 그게 뭐냐, 프로그램 기획을 잘 짜야 돼요. 참여자의 이게 신체, 정신 상태를 잘 봐야 된다. 어떤 분은 이게 실제 상황인데 이 장애인 프로그램에 정상인 프로그램을 갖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떻게 이 사람들이 전혀 반응이 없으니까 수업을 하다가 중단을 할 수밖에 없었대요. 왜?
단 한 개도 맞는 것이 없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맡아서 이렇게 이분을 불렀던 분들이 자기가 스팀이 받아서 중간에 그만하시라 그랬대요. 그 사람은 다시 불렀을까요? 상대의 욕구를 반영해서 채워준 것도 일도 없어요. 여러 가지 막 준비를 했다. 아, 대상자가 완전히 달라. 그럼 어떻게? 바로 내가 조금 전에 했던 거, 오른손, 왼손, 뭐, 따라간다. 뭐, 손동작, 이런 거. 여러 가지를 내가 구상해서 만드시고 그 상대가, 아, 대상자가 이게 아닌데 다른 사람이 앉아있다. 그럴 때는 바로바로 다른 걸 캐치하셔서 의자 게임도 있고, 예, 뭐 책상 게임도 있고 많잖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해서 책상을 막 두두두두두 해서 막 이렇게 치는 것도 있고, 예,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바닥 놓고 주먹을, 내 손을, 자, 바닥 치고 주먹 치고 바닥 치고 주먹 치고 굉장히 많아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우리는 안전하게 이렇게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 또 동기부여를 좀 많이 이렇게 분위기 조성을 해줘야 돼요. 적극적인 참여를 할 수 있게, 예, 우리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소통, 피드백, 예, 많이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개선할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노인 교육 실버 프로그램에서는 레크리에이션의 활동은, 자, 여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고령화 사회에서 레크리에이션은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 건강한 노후 생활과 삶의 의미 회복을 위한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실버 교육 현장에서 레크리에이션을 활용하면 노인들의 신체 활력과 정신적 웰빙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레크리에이션을 활용하면 노인들의 활력과 정신적 웰빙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인지 활동 강화.
네, 인지활동 강화. 인지활동 강화는 여러 가지 많겠죠. 예. 자, 우리가 속담풀이 했죠. 속담풀이 같은 것도 인지, 예, 인지 활동 강화하고, 또 퀴즈, 퍼즐, 또 기억, 또 그 기억력 게임. 어떤 분은 이렇게 인지 활동을 강화하기 위해서 너무 어린아이들 프로그램을 가져가서 해서 조금, 이게, 중간에 이제, 중단시킨 것도 있었대요. 그러니까 대상자가 어르신들이어도 물론 어르신들이 아이들 프로그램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수준이 낮은, 또 그렇다고 수준이 높은 그 대상자에 맞게 게임 활동, 인지 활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정서, 어르신들 수업 인지는 기억을 많이 가져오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져오면 100% 먹힙니다. 네. 자, 정서 치유 프로그램. 자, 또 미술. 우리 미술 프로그램은 사실 이렇게 온라인 수업은 굉장히 힘들어요. 색종이 적거나 그런 거 있는데, 이런 거는 받아들이는 게 무조건 해서 그냥 요걸로 딱 땡 끝나요. 그런데 우리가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미술 수업을 이렇게 하다 보면 완전히 본인께 하나 직접 이렇게 완성을 해서 만들어 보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본인께 돼요. 완전 자기도 표현이 되고 우울감이 있는 분들이 특히 누가 오시냐. 저희 수업을 듣는 게 학교에서 정년퇴직하고 교사들이 좀 많이 와요. 근데 그분들은 활동을 하려고 오는 게 아니라 자기가 치유가 많이 됐다 그래요. 예. 어떤 분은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중학교 거기서 이제 정년퇴직을 하셨는데 진짜 눈물이 글썽글썽한대요. 아이들한테 막 이렇게 당한 느낌이 당했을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와 진짜 사회가 너무 많이 바뀌었구나. 왜냐하면 정년퇴직은 해야지 되니까 억지로 진짜 그 고통을 다 이겨내셔서 그 과정을 정년퇴직을 하니까 자기가 굉장히 허무감이 느껴지더래요. 바보된 느낌? 그래서 그분들이 몇몇 분이 맨 처음에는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맨 처음에 말씀을 하셨으면 제가 조금 거기에 따라 좀 도움을 좀 더 드렸을 텐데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디 고등학교, 어디 중학교 이렇게 교사로 있었다, 교감으로 있었다, 막 이렇게 이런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알았습니다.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이 좀 잘 된다. 협동놀이를 하게 되면 또 많이 이렇게, 예, 그런 게 또 외로움도 해소가 되고요. 건강한 생활 습관 형성, 또 규칙적인 신체 활동으로 리듬을 또 이렇게 유지감을 또 이렇게 가질 수 있고, 또 우울감하고 무기력감이 또 예방이 되고요. 자, 박수를 치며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박수를 치면서 여기 앞에 있는 거 한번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즐겁게 손뼉을 쳐요.
참 즐겁네요.
참 즐겁네요. 네, 반갑게
왔어요.
반가운 친구가 왔네요. 예, 자, 이 노래는 어떻게 할까요?
어머.
네.